웹사이트에 가서 지갑을 만들겠습니다. 지갑이 없는 분들은 여기에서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되고 보안 확인 단계가 백 퍼센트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녹화가 불가능하지만 매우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확인을 진행하는 것뿐입니다. 이제 접근 키로 확인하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클릭해야 하고 그러면 큐알코드 생성 단계로 이동합니다. 큐알코드는 절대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지갑이 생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이낸스 웹사이트로 가는 것입니다. 지갑으로 가기 위해 여기에서 표시합니다. 여기에서 바이낸스 거래소의 개요를 볼 수 있습니다. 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위쪽에서 교환 옆에 있는 워드프레스를 클릭하면 바이낸스의 분산형 지갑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저는 약간의 비엔비가 있지만 비엔비를 클릭하면 아래쪽에 웹 지갑에 자금 추가하기라는 옵션이 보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여기에서 이체하는 것입니다. Export 지갑에 있다면 여기에서 보이는 대로 Export 지갑에서 지갑으로 비엔비를 이체하면 됩니다. 필요한 만큼 이체를 클릭하면 필요한 잔액이 즉시 표시됩니다. 비엔비가 이체되면 다음 단계는 비트코인 토큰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아래로 내려가면 토큰 관리라는 옵션이 보입니다. 토큰 관리를 클릭하면 미리 설정된 여러 토큰이 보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토큰 관리라고 적힌 곳을 클릭하고 토큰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먼저 네트워크를 설정하고 계약 주소를 입력해야 합니다. 네트워크를 선택하려면 네트워크 선택을 클릭하고 비엔비 체인을 선택합니다. 계약 주소를 보려면 비트코인 파이낸스의 공식 웹사이트로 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조금 내려가면 비트코인 계약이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비트코인 계약을 클릭하면 비에스씨 스캔 페이지로 이동하여 계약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약 주소를 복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바이낸스 지갑으로 돌아가서 계약 주소 입력란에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붙여넣기를 클릭하면 비트코인이 화면에 나타나고 기호와 토큰도 함께 보입니다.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새로운 토큰이 성공적으로 추가됩니다. 토큰이 성공적으로 추가되면 뒤로 돌아가고 화면을 조금 내려가면 비트코인을 활성화하는 옵션이 보입니다. 이 옵션을 활성화한 후 다시 뒤로 가면 여기에서 숫자 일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사용자가 비트코인을 관리하고 활성화하는 데 필요한 단계입니다. 비트코인이 여기 있으면 에, 아래 메뉴에서 발견하기로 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발견하기를 클릭하면 이곳은 PancakeSwap으로 가는 곳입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기록이 나타나더라도 사천나인이 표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팬케이크는 여기서 바로 나와요. 전체를 한번 정확히 입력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클릭하면 여기 팬캐치의 마지막 주소가 정확한지 확인해야 해요. 만약 판키왑 앞에 B나 다른 글자가 보인다면 그건 사기예요. 알겠죠? 그건 해킹당하지 않도록 하는데 중요해요. 지갑이 해킹당하고 도난당하지 않도록 하려면, 알겠죠? 좋아요. 이걸 말하고 나면 아래 메뉴에 트레이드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우리는 여기에서 거래를 잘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페이지에 왔어요. 스왑의 메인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기 전에 첫 번째 단계는 여기서 커넥트를 클릭하는 거예요. 지갑이 있는 곳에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갑 아이콘이 보이고 연결이 완료된 거예요. 위쪽에서 비엔비의 최소 잔액이 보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지불하고 싶은 토큰이고 아래쪽은 우리가 구매하고 싶은 토큰이에요. 여기서 케이크를 선택하고 비트코인 계약을 다시 붙여 넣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져오기 옵션이 나와요. 클릭하면 아래쪽에 다음 단계가 나와요. 최대 금액을 입력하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다음 단계는 비트코인을 구매하기 위해 지불할 금액을 입력하는 거예요. 저는 칠십오 퍼센트를 입력할 건데 여러분은 원하는 금액을 입력할 수 있어요. 최대 금액을 입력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최대 금액을 입력하면 아마도 미래 거래에 가스를 지불할 비엔비가 없을 거예요. 항상 월 또는 물론 오십의 비엔비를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가스를 지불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자, 이제 칠 점 사삼로 이십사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어요. 다음 중요한 단계는 여기에서 lead payout을 오 퍼센트로 변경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수수료가 있으니까요. 영 점 오 퍼센트로 두면 자동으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로 올리고 swap을 클릭해요. 그러면 우리가 할 경로와 받을 금액이 나와요. Swap 확인을 클릭해요. 이제 여기서 승인 요청이 나와요. 이 경우에는 지문 인식이 있지만 피아인을 입력하고 클릭하면 거래가 완료돼요.